당뇨를 이겨낸 사람들은 하나같이 다 똑같은 식습관이 있다고 하는데요. 혹시 알고 계시나요? 이 방법은 알고 보니 대한민국 오 대 대형병원 내과 의사들도 모두가 추천하는 방법이었다고 합니다. 최소 오 년에서 십 년 동안 잘못 쌓아온 내 식습관으로 인해 긴 시간 망가져온 내 몸을 되돌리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당뇨에서 자유로워지고 싶다면 오늘 저와 함께 그 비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건강이 더 좋아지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당뇨 증상으로 인해 많이 지치고 힘드시죠? 몸속 포도당이 에너지원으로 제대로 쓰이지 않아 늘 힘이 없고 무기력한 생활을 하는 것은 경험 안 해본 사람들은 그 고통을 모릅니다. 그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엄청난 의지와 노력으로 당뇨를 이겨낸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들은 하나같이 모두 이런 방법으로 당뇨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당뇨 고치는 식습관에 대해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더도 말고 딱 세 가지만 지키면 됩니다. 당뇨를 이기는 식습관 첫 번째, 음식에도 먹는 순서가 있다. 여러분들 보통 식사하실 때 어떤 순서로 드시나요? 밥을 한 술 뜬 후 국물을 드시거나 반찬을 드시죠? 아니면 국물을 먼저 마시고 밥을 먹은 후 반찬을 드시나요? 안타깝게도 모두 당뇨에 좋지 않은 습관들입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당뇨 환자에게 가장 좋지 않은 상태는 음식을 먹을 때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혈당은 왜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일까요? 사탕이나 초콜릿을 먹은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우리가 먹는 탄수화물은 몸에 들어와 소화효소에 의해 포도당으로 분해되어 우리 혈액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때 혈액으로 포도당이 과하게 들어가면 인슐린이 과하게 분비되고 결과적으로 췌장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또한 끈적해진 혈액은 모세혈관에 괴사를 일으키고 이것이 심각해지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과 같은 심각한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자, 급격하게 혈당이 올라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탄수화물을 섭취하기 전에 식이섬유와 단백질을 먼저 섭취하셔야만 합니다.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채소, 고기, 생선, 두부, 계란이 되겠습니다.
왜 식이섬유를 먼저 섭취해야 할까요? 식이섬유의 역할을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말 그대로 먹을 수 있는 섬유질입니다. 식이섬유는 우리 몸에 좋은 어떤 영양소가 들어있는 것은 아니지만 반드시 먹어야 하는 성분입니다. 음식이 사람 몸에 들어오게 되면 위장기관에서 나오는 소화 효소로 인해 음식이 분해되고 이때 분해된 포도당이 혈액에 흡수되어 혈당을 높이는 과정이 진행됩니다. 식사할 때 탄수화물부터 먹게 되면 혈당이 올라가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게 되는데요. 식이섬유를 먼저 먹게 되면 이후에 들어오는 음식들과 섞이면서 점성을 증가시켜 위에서 음식이 머무는 시간을 늘리게 되고 포도당의 흡수와 분해를 방해하게 됩니다. 흡수를 방해하는 만큼 혈당이 올라가는 속도도 느려지게 되는 것이죠. 또한 포만감을 주어 음식을 많이 먹지 않아도 금방 배가 부르게 되니 과식을 막는 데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과식이 만병의 원인인 것 아시죠? 당뇨로 망가진 우리 몸을 오래된 물 호스로 비유해 볼까요? 아무리 오래된 물 호스라도 적은 양의 물을 통과시키면 얼마든지 잘 사용할 수 있지만 갑자기 많은 양의 물을 통과시키면 확 터져버리겠죠. 당뇨 환자도 마찬가지로 아무리 몸이 약해졌다지만 혈당이 확 높아지지만 않는다면 어떤 음식을 먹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탄수화물과 같이 혈당을 쉽게 높이는 음식을 먼저 먹게 되면 급격히 올라간 혈당으로 인해 일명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식이섬유와 함께 단백질을 먼저 먹는 것도 좋은데요. 단백질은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의 반응성을 더 좋게 만들어주며 탄수화물에 비해 혈당이 올라가는 속도가 현저히 낮아서 당뇨 환자에게 매우 좋습니다. 또한 중성지방을 낮춰주며 단백질을 먼저 먹게 되면 비교적 탄수화물을 적게 먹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레몬즙 뿌린 샐러드, 연두부, 계란찜, 지방이 적은 살코기, 생선, 차전자피와 같은 음식을 먼저 드시고 나서 탄수화물을 먹게 되면 혈당 조절에 매우 좋습니다. 혈당 조절도 하고 소식도 하게 되니 일석이조겠죠. 당뇨를 이기는 식습관 두 번째, 무조건 천천히 먹어라. 이것은 첫 번째, 음식을 먹는 순서가 있다는 내용과 맥락이 비슷한데요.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식이섬유와 같은 것을 함께 먹어 흡수를 늦추는 것도 필요하지만 아예 입에서부터 음식을 천천히 조금씩 내려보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의사들이 하나같이 식사를 천천히 먹으라고 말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천천히 먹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한술 떠서 입에 넣었다면 오래오래 씹어야 합니다. 이것을 저작활동이라고 하는데요. 많이 씹어서 음식을 잘게 부수는 효과는 물론 씹는 행동만으로도 에너지 소비를 하는 운동이 됩니다. 어떤 분들은 백 번 씹어서 넘기라는 말도 하지만 이건 현실적으로 너무 어렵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바로 이것으로 밥을 먹어라인데요. 이것은 바로 티스푼입니다. 답답해서 어떻게 티스푼으로 밥을 먹냐고요? 네, 답답할 정도로 천천히 드셔야 혈당 관리에 좋습니다. 조금씩 입에 넣어서 완전히 다 잘게 부순 후 삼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처음에는 이게 답답할지 몰라도 습관이 되면 어느새 천천히 먹는 것이 더 익숙해지실 겁니다. 오히려 빨리 먹으면 체할 것 같아지실걸요? 밥 같이 먹는 사람들 눈치가 보인다고요? 오히려 밥 좀 천천히 먹으라고 잔소리를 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그분들 건강에 더 좋고 오래오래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처럼 음식 먹는 순서를 지켜서 천천히 적정량만 드신다면 사실 어떤 음식을 먹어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당뇨를 이기는 식습관 세 번째, 식사를 하고 나서 바로 운동을 해라. 당뇨 환자에게 운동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혈당이 가장 높게 올라가는 때는 바로 음식을 섭취한 직후인데요. 이때 바로 운동을 하게 되면 올라간 혈당을 낮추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혈당이 높아지게 되면 몸속의 근육으로 흡수되어 에너지원으로 쓸 수 있게 돕는데요. 몸에 근육이 부족하게 되면 남은 포도당들은 대부분 뱃살의 지방으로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비만이 되는 것이고 더 나아가 당뇨의 악화로 이어집니다. 이때 몸속 근육의 양이 많다면 포도당의 소비가 많아지기 때문에 혈당이 높아지는 원인을 차단하게 되는 것이죠. 당뇨 증상이 심각한 분들은 밥을 먹자마자 심각한 졸음이 오게 되는데요. 졸음을 이기지 못해 바로바로 자버릇하게 되면 이 또한 좋지 않습니다. 소식을 하고 바로 운동을 하시게 되면 잠도 달아나고 건강도 챙길 수 있다는 점 기억하셔서 이 영상을 보신 즉시 한번 시도해 보세요. 정말 도움되실 겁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이 바로 당뇨병을 이겨낸 사람들의 공통 비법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채소랑 같이 밥 먹어라, 음식 천천히 먹어라, 운동해라 라는 말은 어릴 때부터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들었었지만 제대로 지키면서 살아온 분 계신가요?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고 우리가 살아갈 날은 앞으로도 많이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내 마음대로 살아왔다면 앞으로는 내 몸을 위해서 살아가 보는 것 어떠실까요? 나 스스로를 위해서 말입니다. 함께 힘냅시다. 다음 시간에는 당뇨 환자들이 먹을 수 있는 간식에는 무엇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